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도요. 아무래도 미국 대선이라든지 또 에프오엠씨, 또 소비자 심리지수, 여기 또 주요 기업 실적 발표 등의 중요한 이벤트가 많아서 아마 변동성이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월요일 한 주의 시작이잖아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보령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보령 주주님들 포함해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 계신다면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보령의 주가의 흐름이요, 심상치는 않습니다. 자, 크게 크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가다가 특히 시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급증되면서 크게 상승했었죠. 자, 시월 십육일날 고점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파란불 켜지면서 쭉 하락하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바로 전날 하락 뒤에 오늘 깜짝 반등하면서 소폭 상승했습니다. 자, 일 점 팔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또 여기에 시간에 상승했죠. 만 천이백칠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는데요. 자, 하락에 있다가 갑작스럽게 깜짝 반등하게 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장 마감 이후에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은 무엇보다도 바로 유상증자 소식이었죠. 잠시 한번 공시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유상증자 결정 이슈와 더불어서 지금요, 보령이 자, 김정균 그룹 승계 한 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단숨에 이 대 주주로 등극했습니다. 특히 이번 증자로 발행되는 신주는요, 자, 보통주 얼마요? 천팔백구만 칠천이백칠 주 해당이 되고, 여기에 신주 발행가가 주당 구천육백칠십 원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납입일은 오늘 십삼 일로 현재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신주 상장 예정일도 십구 일. 자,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납입일이 이렇게 시월 십삼 일, 상장 예정일이 십일월 이십구 일로 잡혀있죠. 보이시죠? 자, 그래서 보령이요, 장기적인 성장을 지속하기 위해서 투자 재원을 아무래도 좀 선제적으로 마련하기 위해서 뭐 한 거예요? 유상증자를 실시한 겁니다. 특히 보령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현재 보유 중인 이 자사주를 대규모로 또 소각할 계획까지 이미 남아있는데, 자, 이렇듯이 보신 것처럼 보령 파트너스 상대로 유증을 했고 보령 지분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확보를 한 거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령의 김정균 대표가 최대 주주로 있는 이 보령 파트너스를 상대로 해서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배당 가능 이익을 재원으로 취득한 자사주를 소각하는 것으로 이 자본금 감소는 없을 예정인데, 이 자사주 소각을 포함한 구체적인 기업가치 제고 계획은 또 추후에 발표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 자, 이 유상증자 이슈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는 거죠. 유증 참여 기준가가 자, 구천육백칠십 원, 시가총액은 육천육백사십억입니다. 여기에 김정균 개인회사의 보령 파트너스를 통해서 천칠백오십억 유상증자를 참여하게 되면 김정균 개인회사 지분이 자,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아마 자사주 소각을 감안해 본다면 더 올라갈 거고요. 뭔가 큰 호재가 있어서 보령 지분의 선취매 성격이 강하고 이 기업 승계가 어느 정도 완성된 형태라 보시면 되는데, 이 투자자들은요, 이 보령홀딩스의 보령 지분을 증여받거나 내지는 이 상속 받는 것으로 생각을 했지만 이 보령홀딩스 지분은요, 추후에 고려 대상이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뭐 김정균 대표의 지분율이 의미 있는 수준으로 올라가고 뭔가 지금 빅호재가 나오는 그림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이만한 기업 내용에 말도 안 되는 주가를 무던히 의심했다는 거, 주변 주가 급등 시 얼마나 팔고 싶으셨겠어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여러분 기회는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간에 올리듯이 내일도 주가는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너무 신경 쓰시지 마세요. 어차피 주가는요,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그렇죠? 다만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다가 과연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느냐 올라가지 못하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그래야지만 내가 여기서 뭐 매도하든지 이대로 가져가든지 추가적으로 매수하든지 결정할 거 아니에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또 정규장 상승과 함께 시간에서 상승한 시점에서 앞으로 이 보령 이제 막 호재거리도 떴고 아직 들고 계셔서 이제 뭐 빼야 하나 하신 분들은 제가 실제 세력들이 쓰는 프로그램까지 돌려서 미리 점쳐놨으니까요. 난 여지껏 홀딩만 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자, 여러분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와 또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매수가를 알려주시면 이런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일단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 이후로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보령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보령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령이요. 앞서서 공시 설명드렸죠? 천칠백오십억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 지금 뉴스가 나와준 겁니다. 이 목적 자체가 지금 투자 재원 확보 차원에서 이루어졌다는 거고요. 지금 시설은 오백억, 그리고 운영은 칠백오십억, 타 법인 증권 취득이 오백억 이렇게 해당돼서 총 천칠백오십억 되는 겁니다. 앞으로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 대규모 또 소각 계획을 또 발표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충분히 증자를 통해서 이 마련한 재원으로 공장과 설비를 증설하고 전략적 필수 의약품을 중심으로 해서 자가제품 생산 능력을 확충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특히 국가적으로 공급망 확보가 필수적인 아마 의약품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면서 현재 고성장 중인 이 제약사업의 경쟁력을 또 강화한다는 구상이겠죠. 특히 증자가 좀 마무리되게 된다면 이 보령에 대한 또 김 대표의 영향력이 더욱더 커질 텐데, 이번 증자로 보령의 최대 주주 보령홀딩스의 지분율도 삼십일 점 칠, 아, 일 퍼센트에서 한 이십구 점 사 퍼센트 정도로, 그리고 김은선 회장의 지분율은 기존의 십 점 사 퍼센트에서 각각 팔 점 이 퍼센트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자, 보령이요. 올해 자, 이에스지 또 평가에서는 또 에이 등급을 획득하는 또 쾌거를 이뤘습니다. 그렇죠? 자, 뭐 매년마다 이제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사회라든지 또 지배구조 이런 부분에서 국내 상장사 등 대상으로 경영 성과를 평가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돼서 지금 에이 등급을 획득했다는 것만으로도 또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좀 구체적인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도대체 어떤 흐름으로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특히나 좀 최근의 흐름 가운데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예고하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지금 당장 내가 뭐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이미 주가는 소폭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이제 충분히 다 탈피하기 위해서, 탈출하기 위해서 시간에 올렸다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과연 주가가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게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전략적으로 알려드릴 거고, 특히나 세력들은 가만 안 있습니다. 더 많이 흔들면서 물량 뺏고 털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도록 제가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구나. 앞에 보이죠? 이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릴 부분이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 자, 보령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종목명으로 그냥 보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제 앞으로 선택과 여러분 집중이 남아있는 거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그렇죠. 여러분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의 결과 여부에 따라서 당연히 수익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할 것 없이 여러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령이 있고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보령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 반드시 주가 여러분 반응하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 앞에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고요. 특히 앞으로 이 종목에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보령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보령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괜찮습니다. 오전 오후 상관없이 편한 시간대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차례대로 답변도 드릴 거고요. 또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면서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지금 바로 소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들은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되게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